춘향님 미안한데 저 오늘 좀 과열되고 왔어요. 예열도 아니고.
그럼 너무 과열돼서 야, 너 위에 <laughs> 위에 그 세모에 있는 거.
어? 아!
야, 초콜릿이다.
이거 야, 이거 어떻게 지워 이거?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해야 숨겨?
그냥 달고 있어. 여러분 알려주지 마세요.
아, 나 이거 숨기고 <laughs> 싶어.
그냥 달고 있어.
잠깐만 이거. 기다려봐, 이거 어디야? 기록 아닌데? 아, 또 킬조이 남았어. 아씨. 보나마나 여기 있으니.
라숨 하나 터졌네.
와, 잠깐만.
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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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